오늘의 이슈는 운송산업입니다. 대한항공과 팬오션, HMM 같은 기업들이 포함되어 있는 섹터인데요. 저희 방송은 NH리서치가 만들고 라이브로 진행이 됩니다. 실시간 채팅창을 통해서 질문과 댓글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네, 오늘 함께해 주실 애널리스트는 기업분석부의 정연승 연구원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기업분석부에서 운송과 신재생에너지 섹터를 담당하고 있는 정현승입니다.
네, 이렇게 정 연구원님 나오셨는데요. 요즘 보면 팬오션이나 HMM 주가가는 상당히 좋았습니다. 네, 시장 대비 성과가 매우 좋은 것 같은데 대한항공에 대한 관심도 좀 높아지고 있고요. 근데 요즘 보면은 이제 항공과 해운 같은 운송산업에서 리오프닝에 대한 기대도 많고 또 반면에 또 유가가 급등하면서 걱정도 좀 되고 이런 여러 가지 좀 변수들이 좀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좀 우리 정 연구님한테 클리어하게 얘기 좀 들어볼 거고요. 먼저 제가 전에 미국 증시 잠깐 정리해 드릴 텐데 좀 잠깐 방송 준비 좀 해주시고요. 말씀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미국 증시는 하락을 했습니다. 수요일 날은 좀 반등을 했었는데 어제는 좀 하락을 했고요. 다우지수가 0.34% 떨어졌고 S&P 500이 0.43%, 나스닥 지수도 0.95% 하락을 했습니다. 에너지 섹터가 3.1% 상승했고요. 경기 소비재도 1.2% 올랐습니다. 반면에 테크놀로지가 1.8% 하락을 했습니다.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전쟁을 끝내기 위한 협상이 별다른 진전을 보지 못하면서 실망감에 좀 하락을 했고요. 또 반면에 저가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낙폭은 좀 줄어들었습니다. 기술주 중에서는 아마존 주가가 5.4% 올랐는데 100억 달러 규모의 자사주 매입 프로그램과 20분의 1로 액면분할을 한다는 것을 발표를 하면서 주가가 좀 올랐습니다. 경제지표로는 미국의 2월 소비자 물가지수, 그러니까 CPI가 발표되었는데 전월 대비 0.8%, 전년 동월 대비는 7.9% 상승을 해서 전문가 예상치를 상회를 했고요. 1982년 1월 이후에 가장 높은 수준이라고 합니다. 관련해서는 다음 주에 FOMC가 미국의 기준금리를 0.25% 올릴 걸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금리는 올랐습니다. 미국채 10년물 금리가 4bp 정도 올라서 거의 2%에 근접을 했습니다. 1.99%고요. WTI는 105.8달러인데 최근 들어서 유가가 좀 진정되는 모습을 보이긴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원달러 환율은 8.7원 내려서 1228.3원입니다. 예, 제가 미국 증시 좀 빠졌다고 말씀을 전해드렸고 유가도 좀 말씀드렸는데 조금 진정은 되고 있어요. 그렇지만 저희가 항공업체나 해운업체들 전부 보면은 이 연료로 이제 기름을 사용하니까 유가가 이렇게 급등하게 되면 그렇죠. 이게 원재료 비용, 원가 비용이 좀 올라가는 거에 대한 그 부담이 좀 클 것 같아요. 이게 실적에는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일단 이제 그 해운사들이나 항공사들이 실제로 이제 연료비를 부담하는 게 맞는데요. 다만 그 연료비를 순수하게 다 부담하는 것이 아니라 사용자나 어떤 뭐 여객 사용자들한테 유류할증료라는 어떤 개념을 통해서 일정 부분은 보전받게 됩니다. 지금 현재 오늘 나온 자료, 항공운송 운송 자료를 통해서 좀 말씀을 드리면 이제 네, 네.
네, 오늘 아침에 내신 자료죠? 네.
뭐 2월달 수송 실적이 나와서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첫 번째, 두 번째 문단에 이제 투자 전략과 최근에 있는 이슈들을 좀 간단히 정리를 좀 해보았습니다. 일단 지금 현재 국내 항공사 같은 경우는 여객 수송량이 매우 적고, 그래서 사실 기름을 많이 사용하지는 않습니다. 두 번째로 화물 같은 경우는 지금 수송량이 좀 많이 있지만, 화물은 기본적으로 이제 사업 구조가 유류비 증가를 쉽게 전가할 수 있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지금 현재 상황이 유가가 올랐다고 하더라도 국내 항공사들의 실적이 뭐 크게 악화되는 그런 상황은 아닙니다. 다만 이제 하반기에까지 이제 수요가 회복되는 그 과정에서도 이러한 상황이 계속 지속이 되고, 또 요즘 최근에 가장 우려가 되는 게 이제 스태그플레이션, 그러면서 이제 소비가 둔화될 수 있다라는 부분들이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단순 비용 증가보다는 수요 회복이 예상보다 좀 못할 수 있는 거 아닌가라는 게 지금 가장 좀 우려되는 상황이고요.
네.
다만 아직까지는 수요가 회복되고 그 과정에서 리오프닝 과정에서 항공사들이 수혜를 입을 것이다라는 기본 가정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네, 유가 상승 때문에 좀 걱정을 하고 있는데 이게 나눠서 보면 항공 같은 경우도 이제 화물하고 여객이 좀 다르다.
음, 네,
화물 같은 경우는 이제 이런 유가 상승분이 빨리빨리 전가가 되는 측면이 있기 때문에 큰 영향은 없을 거고, 이제 여객이 좀 문제인데 여객은 아직 그렇게 많이 또 회복되지 않아서 또 이렇게 비용적인 부담이 되지는 않고 있고, 오히려 하반기까지도 봤을 때 이게 스태그플레이션이다, 뭐 슬로플레이션이다 이렇게 여러 가지 얘기는 있는데 경기가 둔화되면서 소비가 좀 안 좋으면 크게 또 걱정이다.
음, 네, 네, 네,
이런 말씀을 주셔서 결국은 reopening의 수혜다라는 점을 유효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이어서 보면 최근에 뭐 유가가 이렇게 급등한 게 결국은 이제 우크라이나, 러시아 같은 이제 지정학적 리스크가 크게 작용을 했는데, 관련해서 보면 또 항로 문제가 좀 있잖아요.
음, 네.
저희가 뭐 러시아로 가는 뭐 배편이라든가 항공편 이런 것들이 좀 축소될 수도 있고, 어떻게 보면 조금 더 심해지면 러시아 항공을 또 못 지나가게 한다든가 이러면서 발생할 수 있는 문제도 생길 것 같은데, 이런 이슈들은 어떻습니까?
일단 뭐 영공을 제한하는 부분들은 사실은 좋은 이슈는 당연히 아닙니다. 돌아가야 되거나 이렇게 되기 때문에 당연히 비용이 좀 발생할 수밖에 없는 이슈고요. 긍정적인 뉴스는 사실은 아닙니다. 다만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여전히 그 상승분이, 그러니까 이제 사용량이 많지는 않기 때문에 지금 뭐 현 시점에서 당장의 큰 비용 증가는 아니다라고 생각은 하고 있고요.
이제 유럽 노선 같은 경우는 일부 이제 운항 돌아가면서 이제 한 대략 2시간 정도 사용량이 한 20% 정도 늘어날 수 있을 거라 보고 있고, 아직 완전 영공이 폐쇄되거나 이런 거는 이제 한국 항공사들은 아니기 때문에 운항은 안 하고 있지만, 그런 부분들을 감안하면 대략 추정키로는 5에서 6% 정도의 유류비 상승이, 그러니까 사용량이 증가할 수 있겠다 정도 생각하고 있고요.
음, 네. 음, 음, 네네. 음, 음,
해운 쪽에서는 사실 컨테이너는 러시아 항로가 그렇게 메인 항로는 아니기 때문에 제한적인, 아주 극히 제한적인 영향이라고 생각하고 있고, 벌크는 좀 최근에 이슈가 조금 이제 종합적으로 좀 나타나고 있어서 러시아 쪽의 물동량이 줄어들고는 있지만 반대로 다른 지역에서 그 부분을 make up하기 위한 물동량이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조금 좋은 점과 나쁜 점이 혼재해서 나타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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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같이 섞여 있군요. 네. 네, 항공 같은 경우는 이제 이 항로 문제 때문에 연료가 한 5, 6% 정도 더 사용될 수 있다라는 말씀이셨고, 또 해운은 컨테이너 같은 경우는 러시아 쪽에 그렇게 비중이 크진 않아서 영향은 없을 것 같은데, 또 벌크는 또 여러 가지 또 이게 이슈들이 섞여 있다는 말씀이고, 그럼 벌크 이어서 얘기해 볼까요? 벌크가 결국 이제 원자재 가격이 올라가면서 이제 그 발틱 운임지수라고 하죠. 예, 그러니까 벌크선들의 운임지수도 최근에 좀 많이 좋았을 것 같은데, 이런 면에서 또 벌크 선사들한테 긍정적일 것 같아요. 예, 이 부분들은 좀 어떻게 보시는지.
네. 일단 제가 벌크 선사를 좋아하고, 그러니까 긍정적으로 좀 바라보고 있는 이유는 심플하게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로는 새로운 선박 발주가 여전히 위축되어 있다라는 부분이고요. 두 번째로는 물동량이 조금 더 늘어날 수 있다라는 부분이 좀 작용하고 있습니다.
음,
좀 발표한 지는 좀 됐지만 팬오션 자료를 먼저 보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잠시만요. 팬오션에서 보면 지금 일단 기본적으로 수요적인 측면에서 보고 있는 긍정적인 이슈는 첫 번째로는 최근에 철광석 수요가 좀 다시 늘어나고 있다라는 부분이고요.
네, 그렇죠. 네.
두 번째로는 이제 곡물 수요가 일부 좀 타격을 받을 수 있지만 지금 남미 지역이나 미국 지역 중심으로 물동량이 좀 늘어나고 있다라는 부분이고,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지금 이제 러시아산 석탄이 부족하면서 이를 이제 make up하기 위해서 최근에 인도네시아, 호주산 석탄을 좀 빠르게 좀 수요가 늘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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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최근에 이런 러시아 이슈 상황에서도 불구하고 지금 BDI가 가파르게 올라가고 있는 것들이 이러한 부분이 좀 종합적으로 해서 나타나고 있고요.
음,
그리고 지금 컨테이너, 아니, 네, 벌크선은 신규 발주가 여전히 크게 위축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음,
올해도 여전히 발주가 이제 100만 TEU에 그쳤, 아, 100만 DWT에 그쳤고요. 그리고 올해 선박 공급 증가율은 1%대 후반, 잘해야 2%라서 지난 10년간 가장 최저 수준에 있습니다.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올해 선박 발주가 여전히 위축되어 있기 때문에 현 시점에서는 앞으로 공급 증가가 매우 좀 제한될 수 있겠다라고 생각하고 있고, 수요는 조금만 더 좋아지면 매우 수급 상황이 좀 타이트해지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네, 어, 그러니까 이게 원자재 같은 것들이 이동이 계속 있어야 되는데 항로가 좀 문제가 생기면 그러면 또 돌아서 또 가고 또 여기서 못 구하면 또 다른 데서 구해오고 이런 문제 때문에 오히려 또 활발하게 또 이게 저희 발생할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하시는 것 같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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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다음에 관련해서 아까 이제 벌크 같은 경우에는 선박 발주가 좀 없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이렇게 선박 발주가 안 나오는 이유는 또 뭔가요?
네. 크게는 두 가지인데요. 일단 이제 벌크 선사들이 아직 컨테이너 선사들처럼 많이 돈을 벌지는 아직은 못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이제 재무구조가 막 좋아지는 일단 1차적인 상황이었고,
아, 그럼 배를 발주할 돈이 아직 없는 거네요.
이제 막 벌기 시작한 거죠.
아, 네.
당장 발주를 하기는 좀 쉬운 상황은 아니고, 그다음에 이제 발주를 하려고 했더니 두 번째가 환경 규제가 이제 조만간 다가옵니다.
음,
2023년부터.
음,
그러면 이거는 새로운 환경 규제를 대응하기 위해서 지금 쓰고 있는 연료 방식으로 발주를 해도 되는 것인가에 대한 고민이 있습니다.
음. 아, 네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음,
지금 이미 조선사에 갔더니 자리가 없는 상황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네. 아, 이미,
그러니까 컨테이너선과 LNG선 등으로 발주가 많이 되면서 지금 이미 발주를 넣고 싶지만 2025년은 돼야 받아야 되는 상황이고, 또 환경 규제까지 감안했을 경우에는 종합적으로 봤을 때는 지금 당장 뭔가 발주할 수 있는 여건과 상황이 지금 좀 부족한 상황입니다.
네. 음, 네네.
네.
그러니까 벌크는 이제 종합적으로 보면 배 쇼티지가 예상이 되는 건데 기본적으로는 벌크 선사들이 돈을 많이 못 벌었기 때문에 발주할 돈이 이렇게 충분하지가 않고 그다음에 환경 문제까지 감안하면 과연 이제 지금 정도의 연료를 사용하는 이런 정도의 유형의 배를 계속 발주해야 되느냐 이런 문제도 있고 막상 발주를 하려고 봤더니 조선사의 도크가 차 있어서 그것도 쉽지 않은 상황 이런 상황이 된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그럼 관련해서 보면 컨테이너 선사들의 또 상황은 어떤가요? 예전에 보면 뭐 롱비치항에서 뭐 컨테이너가 뭐 몇 개가 배가 대기를 하고 이러면서 좀 그런 문제들이 있었는데 여기도 되게 수급이 좀 빡빡하게 돌아가고 있는 건지 뭐 최근 뉴스는 좀 어느 정도 좀 풀리고 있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잖아요. 좀 상황이 어떤가요, 이거는?
네, 일단 항만 적체가 글로벌 인플레이션에 좀 많은 영향을 좀 미치고 있고, 이러한 이슈들이 이제 운송비 상승으로 좀 많은 큰 영향을 미치고 있는데요.
아, 그렇죠. 네.
일단 지역별로 상황이 좀 차별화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제 미국 서안은 조금씩 개선되고 있는 그림이 나타나고 있고요.
음, 음,
다만 이 개선이 사실은 구조적 개선인지 최근에 미주 동안, 즉 동부 지역은 다시 적체가 올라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쉽게 말하면 이제 고속도로가 막힐 것 같으니 국도로 돌아가세요라고 하는 부분들이 작용하면서 미국 서안으로 안 가고 동부 지역 쪽으로 몰리면서 이제 오히려 서안은 빠지고 동부는 개선되고 있는 그림이 좀 나타나고 있는, 아니, 동부는 악화되고 있는 그림이 나타나고 있는 거죠.
음, 음, 아, 아, 네네. 네, 네, 네. 음,
그래서 종합적으로 보면 엄청난 큰 폭의 개선은 아니다. 이렇게 좀 생각하고 있고요.
음, 음,
그래도 일단 더 악화되지는 않았다.
네,
종합적으로 봤을 때는 악화되지는 않았고 점진적이지만 조금은 해소는 되고 있다.
음,
이렇게 좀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필요에 의해서 또 다른 항로를 찾고 이런 또 대안들이 나타나고 있군요.
네.
네. 그리고 다시 또 대한항공으로 돌아와 보면 저희가 그래도 이 팬데믹에서 이제 엔데믹으로 가고 있고, 그다음에 경기도 좀 그래도 걱정 없는 되지만 어쨌든 reopening이 좀 더 진행이 되면 활성화되면 그래도 저희도 뭐 해외 가고 싶은 수요가 되게 많을 거니까 대한항공에 대한 사실 투자자들 기대도 높을 것 같아요. 아직도 이런 부분이 유효한지도 좀 궁금을 하고, 그리고 최근에 대한항공의 어떤 화물이나 여객의 또 수송 실적은 어떤지 이런 것들도 최근 상황을 좀 얘기해 주시죠.
네, 대한항공 쪽 중심으로 좀 말씀을 드리면요. 오늘 수송 실적과 연관해서 항공운송 자료를 다시 보면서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여객 수송량은 크게 증가하지는 않았지만 미주, 유럽 노선 중심으로는 수요가 매우 견조한 상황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 대한항공의 핵심 노선인 미주 노선이 수요가 매우 좋은 상황이고요. 그래도 가장 빠르게 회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화물은 점진적으로 물동량 증가율이 이제 둔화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피크아웃이 불가피한 상황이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아, 너무 좋았기 때문에 더 좋아지기 어려운 상황인 거죠.
네, 네, 그렇습니다.
예.
더 좋아지기는 어렵다라고 보고 있고, 다만 여전히 이 하락 속도가 되게 가파르게 나타나거나 이러진 않기 때문에
음, 네. 증가가 둔화된 거다, 그런 거죠. 네.
화물로 돈을 충분히 벌 수 있는 상황이고요.
음,
대한항공에서 뭐 단순히 영업이 좀 줄어든다, 요것보다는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 건 대한항공의 체력이 매우 좋아졌습니다. 예, 그러니까 지난 2년간 뭐 유상증자 및 또 그리고 화물 수익을 통해서 재무구조가 매우 큰 폭으로 좋아졌고요.
아, 네.
지금 국내 항공사 시장에서도 앞으로 reopening을 대비해서 비행기를 늘릴 수 있는 항공사는 대한항공이 거의 유일합니다.
음, 음,
그리고 재무구조도 거의 전 세계 항공사에서도 손꼽힐 정도로 가파르게 좋아졌거든요.
네네.
그래서 앞으로 코로나 이후를 대비할 수 있는 어떤 체력, 능력 이런 것들은 좀 충분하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대한항공의 어떤 화물 쪽은 워낙 좋은 상태에서 추가로 더 이렇게 개선이 조금 둔화되는 정도인 거고, 또 이제 여객 쪽이 기대된다 이런 말씀해 주셨는데, 재무구조도 되게 좋아졌다고 말씀하셨어요.
네.
그래서 재무구조 관련해서는 또 지금처럼 원화가 약세면 또 이 항공업체들은 외화 차입금 같은 것들이 있으니까 뭐 과거에도 보면 그게 좀 부담이 될 수 있다 이런 얘기도 나오고 하는데, 지금은 그런 걱정은 좀 안 해도 되는 상황인가요?
차입금 자체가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아, 네네, 네.
예, 차입금 자체가 많이 줄어들었고 올해도 상환이 계속될 거고요.
음, 네네,
또 좀 아이러니한 부분이 이제 그 화물은 대부분의 각 그 지불 방식이 달러다 보니까 화물 수익이 크게 증가하면서 달러도 많이 들어오는 상황이 돼서 그 달러에 대한 exposure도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네. 아, 네. 유리하네요. 네. 아,
물론 이제 유류비를 살 때 달러가 환율이 올라가면서 부담이 되는 건 분명한 사실이지만 예전보다 체력이 훨씬 더 많이 좋아졌고요.
네.
그리고 기대하고 있는 거는 아마 오늘 이제 정부에서 입국자 격리에 대해서 관련된 논의를 할 겁니다.
음,
그래서 이 부분을 축소하거나 폐지하는 부분들을 좀 논의할 거라서 과거 미국 사례나 이런 것들을 봤었을 때 보면 확실히 격리 제도가 완화되면 수요가 빠르게 회복되는 그림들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음, 네네. 음, 음, 네네. 네네. 네, 저희가 이제 환율 영향까지 여쭤봤는데, 아까 앞에서는 이제 유가 영향을 여쭤봤었고요. 환율 영향까지 여쭤봤었는데, 대한항공의 재무구조가 많이 개선돼서 차입금도 많이 줄었고, 또 화물 같은 경우는 달러로 결제하는 게 많기 때문에 달러도 많이 유입이 돼서 크게 뭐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다 이런 말씀이고, 저희 질문 지금 올라와 있는데 두 가지인데, 하나는 이제 유가가 전쟁 이후에 어떻게 될까요?
네.
부분인데, 요거는 사실 오늘 다룰 내용은 아닌 것 같고, 저희가 조만간 또 commodity, 그러니까 원자재 관련된 연구원님 모셔서 얘기 좀 나누면 될 것 같고요. 대한항공하고 아시아나의 합병 마무리. 요것도 이제 관심사항이긴 한데 좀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하고, 저도 여기다 조금만 더 붙여서 하나 또 여쭤볼게요. 예, 요거 먼저 대한항공 같이 대한항공하고 아시아나 합병을 하게 되면 이제 대형 항공사가 더 크게 되는 거고, 또 이렇게 리오프닝 때문에 이제 수요가 회복이 되면 지금 상당히 LCC 업체들, 그러니까 단거리 저가의 항공사들이라고 하는 LCC 업체들이 최근에 좀 더 안 좋았었잖아요.
네.
리바운드가 어느 쪽에서 크게 나올지 이것도 사실 좀 궁금하거든요. 그러니까 그 두 가지, 그러니까 합병 상황이 좀 어떻게 되고 있고, 그다음에 좀 더 길게 봤을 때 reopening 상황에서 대한항공과 LCC 업체들 어느 쪽이 좀 더 리바운드가 클지 이렇게 한번 여쭤볼까요?
음. 일단 기본적으로 그 대한항공 아시아나 합병은 일단 공정위에서 조건부 승인이 나 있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지금 해외 공정 당국과 지금 긴밀히 협의해서 관련된 승인 절차가 계속 진행 중에 있습니다.
네.
시점은 사실 제가 예측하기는 좀 매우 어려울 거라 보고 있고요.
아, 그렇죠. 예, 네, 네.
다만 일단 뭐 현재까지는 계속 긍정적으로 진행되고 있다 정도로 알고 있습니다. 합병 절차는 기본적으로 조건부 승인 이후에 최소 2년이라는 시간이 소요될 겁니다. 그 이유는 기본적으로 마일리지 제도, 노선 뭐 등등의 여러 가지 종합적인 부분들이 필요하기 때문에 2년 정도 걸릴 거라 보고 있고요.
음,
지금 재무적 여력이 많이 개선되고 있고 또 다행스럽게도 23년, 24년에는 좀 수요가 괜찮을 거로 보고 있기 때문에 그 과정에서 상대적으로 좀 수월하게 좀 합병 작업이 진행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두 번째로는 지금 저비용 항공사와 대한항공의 어떤 비교 과정에서 저는 대한항공을 조금 더 계속 선호하고 있고요.
네.
기본적으로는 재무구조가 저비용 항공사 대비 훨씬 더 용이한 상황이고 저비용 항공사들은 여전히 지금 재무구조 개선, 유동성 확충이 필요하고 개인적으로는 수요 회복도 장기적으로 장거리 노선, 그리고 그다음에 이제 프리미엄 수요가 계속 좋을 거라 보고 있기 때문에 저비용 항공사보다는 대한항공이 어떤 프리미엄 수요, 장거리 수요를 더 효과적으로 소비자들한테 제공할 수 있어서 그런 부분들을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 네. 아, 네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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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이렇게 정연승 연구원님하고 운송산업에 대해 얘기를 나눠봤는데요. 그러니까 항공 쪽에서는 그 프리미엄 수요, 그다음에 장거리 수요가 좀 기대되는 대한항공이 LCC 업체들보다는 좀 더 나아 보인다 이런 말씀이셨고, 또 해운업체 중에서는 벌크선의 경우에 되게 공급은 되게 늘지 않고 있는 반면에 수요가 조금만 좋아져도 상당히 타이트하게 이게 산업이 될 수 있기 때문에 팬오션 같은 경우가 좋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네, 이렇게 저희가 대한항공과 팬오션에 속해 있는 운송산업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봤고요. 네, 오늘 방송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의 이슈 인사이드는 여기까지입니다. 네, 월수금 아침 8시 30분에 저희는 라이브로 찾아뵙고 있는데요. 저희는 다음 주 월요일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